네, 마지막으로 문자 사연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에이와이아이엔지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제목 여행지 좀 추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영상학원을 다니고 있는 취준생입니다. 육 개월간의 수업을 함께 들은 친구들과 마지막으로 진한 추억 만들고 싶어요. 어디 추천해줄 여행지 없으신가요? 라는 내용이네요. 아, 친구들과 취업 전에 떠나는 여행이라 음, 서울에서 가기 좋고 자연이 아름다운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의왕시로 떠나는 우정여행, 제가 한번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역은 의왕, 의왕역입니다.
서울역에서 지하철로 열아홉 정거장만 지나면 의왕여행 시작! 관광지가 오밀조밀 모여있어서 뚜벅이 여행으로 안성맞춤입니다. 칙칙 폭폭 땡. 철도의 도시 의왕에 갔다면 꼭 가봐야 하는 곳 철도박물관입니다. 미래철도실 열차 운전체험실에서 다양한 철도도 체험해보고 다양한 기차들이 전시되어 있으니 이곳에서 기차로 컨셉 사진 재밌게 찍어보세요. 친구들과 재밌게 놀았다면 이제 맛있는 밥을 먹어볼까요? 정겨운 냄새가 폴폴 나는 도깨비 시장에 방문하면 친절한 상인분들이 맛있는 음식을 푸짐하게 담아주니 주머니 가벼워도 뱃속 든든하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의왕 왕송호수 레일바이크에서는 호수에 펼쳐진 기찻길을 두 다리로 누빌 수 있습니다. 호수의 물빛, 향기, 바람을 느끼며 열심히 페달을 달려보세요.
와.
재밌는 포토존과 안개가 내리는 미스트존, 아찔한 스피드존이 있으니 더 특별하겠죠? 밤이 되면 더 빛나는 백운호수, 야경을 보며 친구와 깊은 이야기 나눠보면 어떨까요? 서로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할 여행지 의왕시입니다.